올해부터 아파트 경비원에게도 최저임금이 적용되면서 대량 해고가 우려됐는데요. 하지만 아파트 주민들은 임금을 올려서라도 경비원 고용을 유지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판단했고요. 실제로 그런 연구 결과도 나왔습니다. 홍정표 기자의 보도입니다.
방범 순찰에서 청소와 교통정리, 주민 민원 처리까지 아파트 경비원의 하루는 항상 바쁩니다. 이런 아파트 경비원들에게 올해부터 최저임금이 보장되자 엉뚱하게도 해고를 택하는 아파트가 생겨나고 있지만 이 아파트 경비원 4명은 계속 일하게 됐습니다.
임금이 올라서 만족스러움을 느끼고 계속 일하게 돼서 고맙게 생각합니다.
임금 인상으로 세대당 2,000원가량 관리비를 더 부담해야 하지만 주민들은 경비원이 없을 경우 생기는 불편함이 더 크다고 판단했습니다.
경비원을 해고한다고 하면 2,000원이 그 입주민한테 혜택이 가는 게 아니라 2,000원에 대한 서비스를 받지 못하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유인 경비 체계와 CCTV 등을 활용한 무인 감시 체계를 비교한 연구에서도 비용 대비 편익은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생활 편익이라든지 또는 나아가서 노인 일자리라고 하는 사회적 편익까지 포함한다면 우리 주민들이 결코 손해보지 않는 제도가 유인경비 시스템이다.
충남 아산시가 조례를 만들어 경비원 고용유지 아파트 단지에 대해 일부 인건비를 지원하는 등 자치단체들도 해법 마련에 나섰습니다. KBS 뉴스 홍정표입니다.